저희가 아까 그 최홍림 씨 얘기도 들었지만 이게 완전 대놓고 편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편든 거잖아요. 들키지 말라고 한 거. 예.
혼났어요. 혼난 거지 어떻게 편을 들어준 거예요?
아니죠. 혼난 거면 진짜 진심.
야, 홍림아 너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죠.
홍림아 너 그러면 안 돼 이래야 되는데 홍림아 너 들키면 안 돼. 이거는.
그러니까 아내 입을 막은 거지.
목소리 톤이 혼내는 것 같아요.
원래는 권재관 씨 편을 들어야 되는데 김경아 씨 편 들면서 야.
그쵸.
근데 그것도 나는 내가 보기는 어머니 아버지가 권재관 씨 편 든 거예요. 왜냐면 그냥 여기서 달래는 척하면서 이쪽까지 못 가게 한 거지. 내 아들한테 화내지 말고 그냥 내가 한 거야.
그것까지 그것까지 그렇게 편들었다
그렇게 편든 거야 진짜. 아주 그냥 사사건건 편을 드는 거야.
야, 무섭다 무서워.
예.
저 같은 경우는요.
너무 곡해한다.
저희 남편이 아침에 나가면 워낙 그때 이제 탑스타여가지고 또 잘생기고 뭐 아이디어도 많고 그래서 얼굴 보기가 참 힘들어요. 잠깐 자고 옷만 갈아입고 또 나가고 계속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하고 어머님한테 한번 일렀어요. 저 어머니 아버님 잠깐만 앉으세요. 제가 할 얘기가 있어요. 사실은 최양락 씨가 나가면 안 들어와요. 연락도 안 되고요. 그 당시에는 삐삐라고 있었는데 삐삐를 쳐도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머니 아버님 진짜 이렇게 비니까 집에 좀 일찍 들어오게 하고 술 좀 줄이고 조금만 마시라고 좀 전해주세요. 그리고 야단 좀 쳐주세요. 아버님 어머님 말만 듣지 제 말을 듣나요? 그랬더니 아니 이런 못된 녀석이 있나? 알았어. 걱정하지 마라 막내 며느리야. 내가 다 얘기할게. 그러시더라고요. 문 앞에 딱 현관에 있으니까 두세 시니까 드링 열어요. 너 잘 왔다. 이리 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나도 편하게 사는구나 생각을 하고 들어가더니 막 무슨 소리가 처음에는 들려. 네가 그렇게 해가지고 뭐 어쩌고 그렇게 돼! 막 그래서 아우 우리 아버님 최고야 막 이러고 있는데 조용해요. 그래서 너무 짧아 느낌이. 그래서 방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보니까 야 양락아 그러지 마. 왜 그러니? 우리 착한 아들 응? 그래 엄마 아빠가 다 이해하니까 일찍 들어오고 그리고 뭐 속상하면 또 늦게 들어올 수도 있지 뭘. 괜찮아 괜찮아. 그러고 계시는 거 있죠.
이야.
야단을 못 쳐요. 우리 어머님은 장이나 시장 같은 데 딱 가면 우리 양락이가 이거 얼마나 키가 183에다가 잘생기고 연기 잘하고요, 개그 잘하고요, 효자고요, 얼마나 잘하는지 아세요? 막 그래. 그럼 사람들이 처음에는 아유 맞아 최양락이 양락이 착하고 좋지. 그러다가 이제 조금 있으면 한 두세 시간 떠드니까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아 진짜로요. 우리 어머님은 최양락 최고의 팬이고 최고의 우리 아들이라고 늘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사과를 막 사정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 지금 일 없어가지고 일찍 집에 있지 <laughs> 일 있었으면 없어요.
지금 본의 아니게.
네.
본의 아니게.
네.
아니, 다른 분들도 좀 무조건 남편 편을 드는 시댁의 분위기가 있을 때가 목사님도 사실은 다 그냥 부모님께서 그렇게 편들지 않으셨어요, 옛날에는?
네, 꼭 우리 엄마 같은 애.
진짜. 뭘 해도 그냥.
심정이. 그러니까 혼낸다고 해놓고 막상 딱딱 오면 힘들지.
어떡해.
힘들지 그냥.
근데 아드님 또 장가 가셨잖아요.
예, 예.
그럴 때는.
근데 이제 저는 안 그래. 저는 잘잘못과 상관없이 밖에 편을 들어요. 내 가족 편을 안 들고 밖에 편을 들어줘요. 왜 그러냐면 내 가족은 싸워도 괜찮고 기분 나쁘도 괜찮고 금방 풀어져요. 남의 가족은 한 번 싸우면 굉장히 오래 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두고두고 살아야 하잖아요.
맞아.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사위가 잘못했든 며느리가 잘못했든 내 아들이나 딸을 혼내야지 사위를 혼냈다, 며느리를 혼냈다. 걔들 속상하면 이거 다시 회복하려면요 10개가 가야 그거 회복이 돼요. 네. 그러면 걔가 결국 불편하면 사는 내 자식들이 또 불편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 스스로 깨달아서 돌아오게 해야지 이걸 뭐 가족이라고 옳고 그름을 따져서 해서는 남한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제가 깨달은 거로는.
남이라는 게 며느리나 사위 같은 경우에 남의 얻어온 가족하고.
그렇지. 얻어온 가족과 친가족은 잘잘못으로만 절대 대하면 안 돼요.
오, 그럴 수 있겠네요.
원장님.
저는 몰랐는데 와이프가 얘기해 주더라고. 결혼할 때 초창기 어머니가 넌 경재랑 절대 말싸움하지 마라. 걔는 틀린 것도 이겨버리는 애다.
이경재 원장님의 친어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시어머니가 그래서 걔는 걔는
이거 뭐지? 편 드는 건가? 야, 이거 뭐지?
강성인 아들에 대해서 경고한 거죠.
그리고 이제 다행히 또 이제 어머니도 또 합리적인 게 뭐냐면 제가 굉장히 좀 이렇게 좀 특이한 성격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며느리를 되게 불쌍하게 생각을 해요. 내가 한 번은 물어봤잖아. 어머니는 왜 쉽사리 안 시키세요? 했더니 야, 너 같은 시어머니가 어딘지. <laughs> 네가 충분히 쉽사리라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거기다가 또 얹겠니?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미 너한테 걔는 노예처럼 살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오히려 저랑 살고 있는 자체를 불쌍하게 생각하니까 사실은 그런 문제가 어떻게 보면 아내가 편하게 사는 비결이 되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맞아요. 지금 저 경제 원장님 사모님이 평생 소원이 싸워보는 거였거든요. 싸운 적이 없고 혼난 적만 있으니까 이제 조금 제가 염려스러운 건 이게 조금만 더 가면 그간에 잘못했던 걸 다 당하고 사는 건 아닌지.
아, 그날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좋아.
아니, 지금은 절대 그럴 리 없을 거라고 그러는데 일단 원장님하고 저고 나이 차이가 좀 나잖아요.
모르지, 모르지. 네.
저도 못지않게 지금도 뭐 인기나 힘이나 뭐 제가 누구한테 지겠어요. 그런데도 가만히 살아보니까 점점 져가고 있더라고요.
불안한 미래.
야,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여기 와서 울면서 호소하는 이경재 원장님 보고 싶네요.
이게 저희가 이제 며느리 입장만 너무 얘기를 했지만 솔직히 남자들도 어색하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처가가.
왜냐면 그런 거 보기 재밌을까 봐 또 딸내미들 많은 집은 막 하하하 이러고 자기들끼리 웃고 막 이러면은 사실 또 이렇게 좀 약간 성격이 이렇게 막 그런 거 잘하는 사람 아니고서는 다 쭈뼛쭈뼛쭈뼛하고 그 자리에 같이 술 먹어도 못 앉아있고 그러는 경우 소외감 들 때 있지 않았나요?
어색하고. 섞이지 못하고.
이창훈 씨는?
처제가 좀 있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집도 일남 사녀지만 거의는 딸만 셋이에요.
너무 좋겠네요, 근데.
그래도 장인어른께서 해외 사업을 너무 많이 하셨는데 또 거의 다 망하셨어요.
러시아
그러니까 이제 여성 파워가 그게 올라가 있는 거야.
사업 아이템이 좀 망하는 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결혼하기 직전이야. 왔는데 이제 자식 얘기를 하게 됐는데 얼마나 아이를 낳으면 좋냐 해서 저는 한 셋 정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처제랑 처형은 하나만 낳아야지 그 뭐야. 근데 그때 이제 오빠라 불렀으니까 그래서 아 그래도 셋은 있어야 이렇게 다정하고 좋은 것 같더니 아니지. 또 이게 어머니가 그래 왜 그 고생시키려고 애를 많이 낳니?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죠. 근데 갑자기 아버님이 그 이서방 말이 맞아 왜 그래 했더니 셋이 넷이 딱 치다 보니까
아버지가.
아버지가 하셨네.
결국은 저도 그때 담배 필 때여서 그 아버님 방에 가서 둘이 앉아가지고 담배. 그러니까 이렇게 파워가 똘똘 뭉쳐가지고 저 좀 약간 좀 무서웠어요.
여성 파워가.
아니 아이 키우면서 처제랑 약간 트러블 있었던 적 있었다면서요.
왜요?
아, 이 얘기해도 되나? 아, 지난 얘기니까. 그러니까 집이 이제 저희 아파트에서 아이 그 아토피 때문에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갔잖아요. 가다 보니까 이제 초대를 딱 한 거야, 이제 와이프에서. 고기랑 막 사가지고 막 굽고 있는데 우리 애기 목소리, 그 우는 소리가 쫙 들리는 거야. 아유, 좀 있으면 괜찮겠지. 이게 한 30분을 가는 거예요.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좀 뭐라 그럴까, 그 처형 아이가 남자아이인데 좀 짓궂죠, 남자들 그렇잖아요. 딱 그 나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또 효주는 좀 약간 얌전한 편이야. 그러니까 놀자고 막 끌어당기고 이러다 보니까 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아가지고 동수한테 미안하다, 내가 좀 혼내더라도 이해해줬더니 이놈 새끼 또 그냥 이러는 거야. 난 편하지. 그래서 올라갔더니 2층에서 처제 무릎에 그 처형 아들아이가 앉아있고 남자아이 앉아있고 옆에 우리 효주가 막 손을 빌고 있고 앞에 엄마가 있는 거야. 효주 엄마. 그래서 앞에 막 그 장난감도 이렇게 많아. 막 차 같은 건데 그 처제 그 남자아이는 요만한 인형을, 강아지 인형을 들고 있어. 근데 그게 뭐냐면 처음 나 빼고 둘이 여행 갈 때 기차역에서 잠깐 강아지를 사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 그게 너무 소중한 거야.
그렇지.
근데 그거를 놀러 와서 뺏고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와이프도 믿거니와 처제 무릎에 아이가 사나이가 앉아 있으니까 더 입장에서 얘야, 이건 여기는 일단 효주 집이고 그리고 그거는 효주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장난감이야. 만약에 너희 집이고 그 효주가 뺏었으면 내가 우리 효주를 혼내겠지만 이건 아니야. 그리고 처제, 그리고 여보, 이건 아니지. 왜 여자애를 울리니? 사내 아이라면 내 자식 내가 혼내지만 여자애는 울리면 안 돼. 어? 그러니까 미안하다 이러면 안 돼.
트라우마인데.
딱 해서 딱 준 순간에 으앙 울기 시작하는 거야.
아, 그 또.
에라이 그냥 안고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우리 동수한테 미안해 했더니 아, 형 잘했어요. 아, 걔가 자꾸 그래. 그러니까 미안해. 더 되는 거야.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게 처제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그랬나 봐.
분위기가.
그래서 딱 오더니 우리는 하나도 못 먹고 동서 우리 셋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고기만 굽고 있다가 있는데 갑자기 뭐야 나와 손잡고 가는 거야.
또 자기 그렇다 이런 것도.
근데 이제 그때 뭐냐면 우리 처제가 굉장히 그 집안에서 아들 노릇을 했어요. 그러니까 장인 장모님도 전부 이제 이 처제 말을 듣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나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고 사내 아이는 저렇게 키워야 되는 거 아니게 생각했는데 다 우르르 가버린 거야.
어떻게?
그럼 나 어떻게 해서 너 와이프도 지금 울고 있어.
아내한테도 미안하고.
자기야 그거를 애들끼리 그런데 왜 그래서 아 나는 내가 만약에 내 아들이었으면 난 내가 혼냈을 거야.
아니야, 난
근데 딸아이고 사내 아이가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 했더니 어쩜 그럴 수가 있어. 뭐 우리 집안을 뭘로 보는 거야. 이상하게 얘기되면서 와이프도 나가버린 거야.
집안.
그럼 거기서 고기 이만큼이
먹어야지.
고기는 먹어야지.
다 먹었겠다.
아니에요, 나는
아, 그래서.
결론을. 예.
아, 동네 후배들 전화해서 이제 같이 고기 구워 먹고.
동네 후배들을 부르셔 고기 처분하라.
그래가지고 한때 그것 때문에 약간 이혼 위기가 있었어. 이혼 위기가 있었어.
그러면요. 진짜 그렇게까지
왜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누나도 많지만 저는 출가 외인에 대해서 많이 예, 동의하는 사람이에요. 미국 같은 경우 성도 바꾸잖아.
맞아요.
그렇다면 내 가족은 나하고 와이프고 아이가 돼야 되는데 그때까지 해도 와이프가 좀 어리다 보니까 안으로 굽는 게 처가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결국은 그걸 누가 해결해 주냐면 처형이. 그러니까 그걸 몰랐다가 이렇게 바쁘다 보니 일하느라 바쁘다 보니까 저한테 오빠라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오빠, 내가 가서 혼냈어야 되는데 내가 정신없고 피곤하다 보니까 못했어. 다 우리가 잘못했어. 오빠 기다려. 그 다음에 다 모아놓고 오빠 내가 잘못했어. 그다음에 처제가 저 형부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잘 됐네.
이래가지고 이제 풀렸어요. 싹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놀러 간다 그러면 걱정도 좀 되지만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선물을 좀 많이 해줘요. 싸우지 마라, 재밌게 놀아라.
그래, 맞아.